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갈렙 선교사입니다. 도시사역선교회 대표로 섬기고 있고요. 지구촌교회 타문화권 세미나에서 한 이십여 분 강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도시 안에서 유학생 사역의 기회란 제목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강의라기보다는 저희 사역 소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가족 소개입니다. 음, 이제 중학교가 된 우리 아들과 딸이 있고요. 저희 아내와 함께 어, 경기도 김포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사역하고 있는 곳은, 주로 사역하는 곳은 신촌 지역에서 사역을, 홍대에서 신촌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체 어, 선언문을 간단히 보면요. 어, 우리는 전 세계 도시로 몰려든 이주민, 유학생, 난민들, 그리고 도시 내의 여러 그룹들에게 다양한 창조적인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는 선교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어, 비전 선언문으로 저희가 사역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보기 원하는 거는요. 이천십팔 년 국내 거주 이주자 숫자가 대략 한 이백육십만 명 정도 되는데요. 코로나 기간에 좀 여러 이유들로 인하여서 한 이백만 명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상, 예측하는 것은 코로나가 끝났을 경우에 국내 거주 이주민, 이주민을 한 오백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매년 한 이십만 명 정도가, 정도의 그 이주민 유학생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저희 대한민국 출산율이 좀 많이 낮잖아요. 출산율이 영 점 구팔 퍼센트라고 하는데, 어, 계산해 보면 월 삼만 명 정도 이하의, 어, 아이들이 새롭게 태어나는데요. 지금 거의 월 한 이만 명 정도의 외국인들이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출산율과 이주자의 증가가 거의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주민 유학생은 한국의 인구 감소 방지와 한국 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국내, 어, 유학생 국가별, 어, 많은 숫자로 이제 다섯 개 정도 나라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중국을, 중국의 유학생이 제일 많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뭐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코로나 기간에, 어, 이제 중국 유학생들의 많은 숫자들이 고국으로 돌아갔고요. 베트남에서는 베트남 유학생, 외국에 있는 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자국으로 받지 않는 정책을 펼치는 바람에 예, 베트남 유학생이 겨-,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예측하기로는 약 팔만 명 정도 보고 있는데요. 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약 만 사천 명 정도의 베트남 유학생이 있었는데, 그 이천십구 년까지 약 두 배 이상의 베트남 유학생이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즈베키스탄, 그래서, 어, 지난 십, 이천십칠 년에서 십구 년 사이에 두 배, 그리고 또 최근에 한 두 배, 뭐 이런 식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나라가 베트남과 우즈베키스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많지만요, 또 몽골과 또 일본과 같은 그런 나라들에서 온 유학생이 점점 이제 증가하고 있고 많은 유학생이라는 숫자라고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유학생 이주민들의 현상은 우리나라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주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약 이억 오천팔백만 명, 전체 인구의 삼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있고요. 국제적인 이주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교를 생각하면 보통 열방, 모든 민족을 향해서 나아가는 선교를 하고 있는데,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과 그 도시에 열방의 모든 민족의 사람들이 도시에 들어와 있습니다. 홍대와 신촌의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한 신촌 저희가 이제 센터가 있는데, Urban Ministry의 약자 U, Urban Ministry 유엠이라는 Space 유엠이라는 센터를 저희가 만들었는데요. 어, 신촌 지역에만 해도 약 만 오천 명 정도의 외국인 유학생들이 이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홍대면 주말만 되면 평일 저녁에 그죠? 한국에 뭐 이태원으로 가지 못하는 많은 분들, 외국인들이 도시 안에서, 특별히 이 지역 안에서 많이 이제 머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어, 도시화 현상이 있습니다. 천팔백 년대만 해도 전 세계 인구의 약 삼 퍼센트 정도만이 도시에 거주했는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볼까요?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전 세계 인구의 육십오 퍼센트가 도시에 거주하고 있고요. 어, 천만 명 이상 거주하고 있는 메가시티는 천구백오십 년도만 해도 런던과 뉴욕에 불과했는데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사십칠 곳이고요. 그 중에 십 대 도시가 서울이고, 지금 아시아에서 많은 메가시티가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교통 및 통신의 기술의 발달로 인하여서 이제 우리가 땅끝 선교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핸드폰 하나, 스마트폰 하나면 선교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손끝에서 땅끝 선교가 가-, 가능한 시대가, 아, 됐고요. 어, 선교의 기회이면서도 위기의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선교라는 장벽이 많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타문화권을 꼭 이제 뭐 비행기를 타고 가야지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또 경기도 외곽의 지역의 이주민들, 노동자들, 또 서울의 또 대학을 중심으로 한 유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 주변으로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였던 존 웨슬레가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라는 유명한 말을 해-, 하면서 감리교가 시작됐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 시대는 이미 전 세계가 우리의 그 교구 안에 있다. 우리의 목회의 대상 안에 있다. 우리의 선교와 전도의 대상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센터 처치라는 그 책을 쓴 팀 켈러 목사님, 자신의 목회 마지막에 이제 교회 개척과 또 도시 사역에 이제 대한 것들을 복음 도시 운동이라는 관점에서 이제 책을 썼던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책에서 국제화와 도시화는 국내 및 해외 선교의 경계를 없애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주요 도시들은 세계 각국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관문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세계 오지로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를 전도하는 것이다 라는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도시 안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제 어, 모든 민족을 향해서 가는 열방 선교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이 들릴 수 있는 거리에 들어오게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운동에 하나님의 구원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데요. 우리 시대에 표지가 있는데 그 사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도시라는 것이죠. 도시로 밀려드는 전 세계의 이민의 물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선교의 마지막 위대한 시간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무엇을 합니까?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원리들에 순종하고 그 순종한 나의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 일주일 안에 약 사십팔 시간 안에 우리의 삶을 전하는 것, 디비에스라고 하는데요. Discovery Bible Study입니다. 북인도 지역에서, 인도 지역에서 사역했던 데이빗 왓슨과 그의 팀들이 이렇게 했던 그 성경 공부 방법인데 이것이 교회 개척과 제자 삼는 운동으로 확산되어, 확산되었습니다. 그것을 미션 파트너스라는 선교단체 안에서 또 같이 저희가 몇 명이 모이고 또 그 일들을 세미나의 형태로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이제 확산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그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배가하는 그룹 또는 community church를 세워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세미나가 유월 둘째 주, 예, 유월 둘째 주 월, 화, 목에 있습니다. 월, 화, 목. 혹시 이, 이 강의를 이제 영상으로 보시는 분 중에서 또 이렇게 어, 가능하신 분들은 유월 달 또는 이제 구월 달, 십이월 달, 일 년에 네 번 정도 삼, 육, 구, 십이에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선교 담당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에게 물어보시면 아마 친절하게 알려주실 것 같고요.
어, 뭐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 왼 왼쪽 칸에 본문을 기록하고요. 그것을 나의 언어로 쓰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하고 내가 오늘 현대의 언어로 내가 이해한 것을 쓰는 것이고요. 그리고 맨 오른쪽 칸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발견한 제자 훈련의 원리에 대해서 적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소그룹 안에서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루나 이틀 안에 순종할 것 두 가지를 어, 적고 그것을 위해서 조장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것이죠. 여러분, 토끼와 이제 코끼리가 있는데요. Church Planting Movement라 해서 교회 배가 운동인데요. 어, 이제 어, 코끼리는 이제 어, 이 년마다 임신을 하게 되고 이제 그 임신 기간을 마치고 이제 한 명의 코끼리를 낳을 수 있는데 코끼리, 아, 토끼는 어, 임신 기간이 한, 한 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한 달 기간에 임신을 마치고 약 일곱 마리에서 열두 마리 정도의 토끼를 낳을 수 있는 강한 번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이 필요한 선교지, 또 우리 도시 안에서 유학생들, 또 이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코끼리와 같은 공동체, 토끼가 아니라 토끼와 같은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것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사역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사과의 나무, 사과 나무의 그 열매가 사, 어, 뭐 사과 몇 가지, 몇 개가 아니라 또 다른 사과나무라는 그런 개념으로 저희가 이제 미션 파트너스 안에 사과나무 농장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각 교회별로, 각 도시별로, 각 열방에 사과나무를 심자는 그런 의미에서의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남는 장사는, 뭐 장사라는 표현이 좀 약간 우습긴 한데요. 가장 남는 열매는 무엇이냐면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제자의 정의는 제자 삼을 수 있는 제자를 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복음이, 복음이 그 제자에게 전해지고 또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또 다른 제자를, 디모데후서 이 장 말씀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고 디모데가 충성된 사람들에게 또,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대를 이어서 전하는 것이 디비에스의 이야기입니다. 어, 세미나 이제 포스터가 있습니다. 유월 십삼, 십사, 십육 줌을 통해서 이 발견 공부, 성경 공부에 여러분들 초대하고 있, 초대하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이 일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추수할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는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 합정에 있는 카페에서 이 겨울에 저희가 처음, 제가 이제 베트남 유학생들인데요. 처음 만나서 바로 첫날부터 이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이, 이 친구들이 이제 예수님 믿는 친구도 분명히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었거든요. 또다시 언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말씀 앞에 순종하는 디비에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카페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합정역에 있는 카페 노란코끼리라는 카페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그 유학생들을 초대하여서 어, 명절 때, 추석 때, 또 설날 때 초대해서 이제 교제를 하고 이 시간들을 통해서 관심 있는 친구들한테는 뭐 바리스타 교육이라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뭐 친교 모임이라든가 하면서 이제 디비에스로 연결하는 그런 그룹들이, 그런 모임을 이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들 중에서 이제 이 한국 친구, 베트남 친구가 연결되면서 바리스타, 어, 이제 교육을 시키면서 뭐 많게는 하루에 여덟 시간, 적게는 이제 한두 시간씩 말씀을 나누는 저녁 식사를 하고 성경의 원리들을 발견하고 또 제자, 제자되고 제자 삼는 일을 우선적으로 하는 공동체를 세우는 타문화와 경계를 넘는 다양함을 존중하는 그런 선교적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저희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플랫폼인데요. 노란코끼리라는 카페를 인수해서 제가 이제 한 코로나 기간에 인수를 해서 여러 가지 메뉴들을 개발하고 또 제과제빵 공부를 하고 또 뭐 하루에 한 명 이상의 분들이 방문해서 또 같이 교제하고 또 다른 지역의 또 중국인 유학생 그런 카페들을 또 세팅하는 일들 뭐 이렇게 등등등 도와주는, 제가 이제 뭐 이런 메뉴들을 개발하고 뭐 제가 뭐 이런 것들을 잘하지는 못했고요. 학부 때 이런 비슷한 전공을 좀 했었고 이제 목회를 하고 이제 캠퍼스 간사 사역을 하다가 이제 코로나 기간 가운데 어떻게 하면 유학생 사역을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좀 접촉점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뭐 샌드위치라든가 여기 남아있는 사진 제가 다 만든 겁니다. 쿠키, 르뱅 쿠키, 뭐 당근 케이크 등등등 이렇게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 이제 설날 때 이제 유학생 친구들을 초대해서 저희가 이제 교제하고 한복도 입고 이렇게 입고 사진도 찍고 한 이십여 명 모여서 그날 또 성경 공부도 하고 찬양도 드리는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역이 진행되면서 이제 유학생 사역자들을 좀 이렇게 좀 섬길 수 있는 유학생 출신의 사역자들을 좀 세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여러분 이제 구해줘 홈주 이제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래서 집을 구해주자 해서 십 일 동안 모금을 했는데 모금이 돼가지고 베트남 유학생 사역자분이 이제 그 집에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키르키즈에서 오신 분이 또 이제 저희가 사역자는 아니지만 집을 좀 구해주는, 그래서 이제 유학생들이 이제 어, 집 문제가 있으면 오늘도 제가 저한테 이제 집 좀 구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다른 부동산, 좋은 부동산 연결해주는 그런 일들도 같이 병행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카페가 이제 확장되면서 저희가 이제 모임 공간을 이제 어, 이제 만들어 가면서요. 저희가 신촌 지역 안에 연세대, 서강대, 이대, 또 인근에 있는 경기대 서울 캠퍼스, 명지대 등등 사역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공간을 이제 임대를 하게 되었는데요. 스페이스 유엠, 이제, 어, 유엠은 이제 Urban Ministry, 이제 Urban Ministry의 약자입니다. 유엠입니다.
이 공간을 통해서 평일날에는 사람들이 공간 대여 스페이스 클라우드라는 그런 어플에서 올라가서 네, 강연장 또 여러 모양으로 또 다른 교회들도 이렇게 빌려서 사용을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유학생들을 이제 초대해서 예배를 초대해서 뭐 미국 친구들, 중앙아시아 온 친구들, 베트남에서 중국에서 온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는 일들을 주일 저녁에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의 교회라는 교회로 하, 하기보다는 유학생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제 모임을 하고 있고요. 한국 음식 파티 초대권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사역 이제 이렇게 뭐 떡볶이 김말이. 여러분 혹시 음식, 음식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같이 이제 좀 봉사하기 원하시는 분들 오셔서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이렇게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그래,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수요일 저녁에는 저희 공간을 이제 오픈해가지고 어, 한국어, 베트남어 또는 한국 영어 언어 교환 모임을 이제 이분들한테 이제 공간을 대여해서 또 저희가 그 모임에 가서 교제를 하고 또 복음도 전하고 그 친구들 중에서 저희 모임으로 오늘 같이 서로 연결해주는 이 커뮤니티가 활성화돼가지고 카톡방에만 약 삼백여 명의, 여 명의 베트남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같이 이제 언어 교환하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런 모임들을 이제, 어, 하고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또 간사님이 가서 또 복음 전하고 소그룹에서 참석하면서 간증하고 이런 형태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기도하는 모임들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월 달에 매일 점심마다 모임은 좋은데 일단은 수요일 날 점심에 모여서 이제 유학생들이 모여서 이제 같이 기도로 준비하고 이제 식-, 연대에 가서 식사하고 또 앞으로 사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등등 이야기들을 하는 뭐 선교사님들과 그런 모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저희 이제 모임에 왔던 친구 중에 한 명인데요. 부모님 멕시코계 유학생인데, 어, 이제 비티에스를 좋아한다고 그래가 저희가 이제 그 후원받은 책을 통해서 이제 비, 성경이 아니고 비티에스 책자를 나눠주면서 저희가 한국어 교육을 하면서 짧은 기간 동안에 한국에 와 있는 기간 동안에 저희가 이제 친구가 되어주고 복음을 전하고 이제 성경 공부를 이어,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디비에스 형태의 교재로 이어져 가는 그런 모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토요일 날 다국적 커뮤니티라는 모임으로 이제 모임을 하다가 이제 오, 아, 유월 달부터는 이제 주일 오후에 그런 예배 형태 모임으로 앞, 앞으로 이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의 사역의 형태의 모습을 좀 간단하게 좀 정리해 보면요. 저희는 이제 하이브리드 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일과 주중 사역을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하는 사역들, 그리고 비즈니스 플랫폼과 전통적인 그런 한국어 교육이라든가 이런 사역들을 같이 하는 그런 형태의 모습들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을 다 넘나드는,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하는 하이, 하이브리드뿐만 아니라 저희가 주일과 주말을 분리하지 않은 그런 형태의 사역을 하고 있고요.
비즈니스 선교 공동체를 일으켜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출판사를 시작했다가 카페를 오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금은 이제 파티룸, 강연장 대관 대, 어, 대관 사업을 하면서 비즈니스 선교 공동체를 일으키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접촉점을 만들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그 자체를 통해서 재정을 또 일으켜서 하는 사역들을 계속 하기를 원합니다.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는 이제 디아스포라 선교인데요. 국내에 있는 이주민들, 그래서 팀을 만들어서 이주민 사역팀, 저희가 앞으로 뭐 김포 지역에 그 이주민 사역팀이 세워지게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유학생 사역을 위해서 신천 지역에 한 대여섯 개 정도의 캠퍼스에 연합해서 한 세네 명 정도의 사역자 팀이 모여가지고 정오기도회와 또 디비에스 성경 공부와 또 여러 가지 또 주일 예배까지 이어지는 형태의 모습으로 사역을 함께 팀으로 하는 그런 사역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사역을 마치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도시에 많은 유학생들을 보내주시고, 이제 코로나가 마치면서 이제 맞춰지면서 어, 우리나라에 한 이십만 명 이상의 이제 유학생들이 그 중에서 중국, 베트남, 또 우즈베키스탄, 몽골과 일본 그 외에 수많은 민족에서 온 유학생들이 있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역에 동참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시대 가운데 유학생들이 이제 이곳에서 복음을 듣고 선교 공동체를 경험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고 또 다른 제자를 삼을 수 있는 그 사역의 현장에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하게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짧은 강의 또 저희 사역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